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 제가 방금 어 우리 집 아파트 마당에서 놀다가 무당벌레 봐가지고 음, 데리고 왔어요. 근데 내일 비 오고 해가지고 제가 데리고 와가지고 내일 모레 비 그치고 다시 내다 주려고 해요. 그리고 음, 오늘은 무당벌레를 <clears throat> 무당벌레 리뷰? 라고 해야 하나? 하여튼 무당벌레를 데리고 음, 손에도 올라보고 해볼 거예요. 해볼 겁니다. 일단 무당벌레 꺼내야겠죠? 이렇게 제가 여기다가 놨는데 이렇게 해줬어요. 일단 무당벌레 꺼내서 손에 올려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런 거 동물 같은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여기 보이세요? 일단 손을 좀 올려놓고 이렇게 진짜 진짜 조그매요. 무당벌레요. 어? 달라붙었다 손에. 이렇게. 진짜 귀엽죠? 제가 방금 <clears throat> 액자를 만들어가지고 손이 좀 들었는데, 그리고 지금은 진짜 제가 일어나고 거의 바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진짜 귀여워요. 막 노란색 귀엽죠? 그리고 제가 요즘 동영상 안 올렸는데 그 이유가 제가 이거 아빠 핸드폰으로 찍는데 아빠가 요즘 너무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죄송해요. 이렇게 진짜 귀여워요. 그쵸? 근데 리뷰가 생각보다 짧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할 게 얼마 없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리고 하는 게 끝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음, 지금까지 제가 뭘 올렸죠? <laughs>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렇게 진짜 귀엽죠? 네, 얘가 잘 안 움직여가지고 별로 볼 게 없는데 제가 영상 찍을 게 없어가지고 이걸 찍네요. <laughs> 음, 어디, 어디다 좀 여기다 얘 놔볼게요. 이거는 그 포핑쿠키에서 나온 건데 왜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삼 번이라고 알려주는 것 같기도 하고 얘를 여기 올려 놓을게요. 아이 귀여워. 벌러덩? 좀 꼬꾸라져가지고. 자, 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관찰해보고 움직일 때, 음, <clears throat> 다시 할게요. 이렇게 아직은 안 움직이는데, 아, 근데 진짜 안 움직인다. 아, 그리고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곧 있으면은 병아리 키울 수도 있어가지고 제가 부화기 다 만들어놔가지고 유정란을 사가지고 부화시키면 돼요. 그래가지고 찍을 수 있으면 그것도 찍도록 할게요. 병아리. 아니면 유정란 그 부화 그걸. 근데 타이밍 <laughs> 부화는 근데 얘가 하나도 안 움직여가지고 어, 섰다. 이렇게 안 움직여요. 딱 이 삼 분 안에 섰네. 근데 계속 이렇게 하는 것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보실 게 없으니까 저도 얘가 이렇게 안 움직일 줄은 몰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